다시 켰어요?
응.
예. 자, 뭐 갖고 왔냐면요. 아이고, 예쁘다. 어, 우리 엄마 다섯 가지세요.
엄마, 엄마.
숨바꼭질 바이블도 있고요. 네, 숨바꼭질 바이블도 있고요. 어, 재밌는 성경 이야기, 예수님 이야기, 또 여기 숨바꼭질 이야기. 우와, 숨바꼭질 재밌겠다. 이거를 어디다 두고 또 하냐면 어디다 두고 할까요? 아유, 저기 피아노 의자 갖고 올게요. 피아노 의자 갖고 와서 딱 놔두고 합시다. 이거. 아, 차차. 아이고, 이거, 이거 있네, 이거. 이것도 의자 있네. 두둥 하고. 예, 의자로 요렇게 놓고, 요렇게, 요렇게. 아, 뭔 소리예요, 이거? 자, 아따, 됐다. 예쁘다. 우와. 새, 새들이 있다, 이따 와서 여기서 놀아라. 음. 어? 노래 부릅시다. God is so good. God is so... 어? 목, 목에서 뭐가 나와요? God is so good. He's so good. 어머머머. To me. I love him so. Check. I love him so. I love him so.
응, 응, 예, 어,
He's so good to me. 네. 성경 이야기. 어, 왜 찢어졌네. 할머니가 붙여야겠다. 자, 여기 노아 시대.
이와,
우와, 우와.
예,
코끼리 크다. 찾아봐. 찾아봐. 찾아봐.
응,
여기, 어, 음, 이, 멍멍이, 멍멍이 찾아봐.
엄마,
음. 어, 양이네.
아, 맘, 엄마, 여기, 응,
또 하마 어디 있어? 하마. 코끼리. 얼룩말. 어, 사람이 궁뎅이가 보이네, 거기는. 와, 또 노아네. 여기 봐봐봐, 보여줘봐. 아, 찢어졌구나. 그래서 어쩐지 그림이 다르다. 노아 할아버지 이야기에 다른 게 또 있어요. 그죠? 왜 찢어졌어?
해지,
응, 그 다음, 응, 응, 오빠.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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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오빠, 엄마,
아니, 하마, 하마. 응. 와, 이건 또 뭐야? 이건 요셉 이야기네. 요셉이 이렇게 살았다는 거 보여주는 거죠? 네, 다시 봐봐. 또 네가 보여줘봐. 응. 아고, 여기 뒤에서 다 보이네. 그래, 또 계속 이렇게 봐봐. 이렇게 봐봐. 또 뭐 있나? 요셉 어디 있어요? 요셉, 요셉.
네. 곡식 창고도 있고, 낫도 있고, 곡식 빼는 낫, 과일들을 막 받아먹는 사람도 있고, 고양이 있네? 고양이와 쥐?
음,
오, 거기 있어? 어구, 어. 고양이와 쥐 어디 있어? 양이 어디 있어?
음,
양이, 쥐. <laughs> 그 다음에 말, 모세. 우와, 모세 바닷물이 넘치네요.
이,
우와, 그 다음에 다윗과 골리앗. 오, 골리앗이네. 골리앗 보이죠? 쉽겠죠? 골리앗이 음, 싱에서 돌 던져서 맞았죠? 음, 돌, 그것도, 그것도 찢어졌네. 그 다음 이거는, 음, 왕국들. 코끼리 어디 있어요? 어? <laughs> 코뿔소. 코뿔소, 코, 코뿔소. 그 다음, 또, 음, 야옹이랑 어딨지? 위대한 왕국들. 음, 많다. 와, 다니엘, 느부갓네살 왕. 금신상이 여기 있네. 금신상. 오, 풀무불. 여기다 던져버렸어. 하나님 안 믿은다. 아니, 하나님 믿지 말라고 그래서 사람들이 아이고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하고 있네. 근데 다니엘과 세 친구들은 네, 안 했어요. 베들레헴. 매, 매, 아파. 양 많다. 양 많다. 음, 양 많대. 어디 보이자. 양 많네요. 이거 양 많고. 어, 어. 그 다음에 여기, 여기. 요거 좀 보여주게. 응. 다니엘의 금신상. 요거 아니야? 그래?
아니,
요거, 요거 보여주게. 요거 보여주래, 요거. 우와, 이런 거 있었어요. 다니엘의 금신상도 있었어요. 네. 그 다음, 그 다음, 이어봐.
응,
여기 있다.
예,
베들레헴. 꼬꼬대가 어디 있어? 꼬꼬대.
도자자, 자,
닭, 닭. 여기 있네. 꼬꼬꼬꼬꼬. 꼬꼬대. <laughs> 꼬꼬꼬꼬꼬. 했지? 어, 여기는 말씀 전하는 <coughs> 예수님. <coughs> 예수님 여기 계시네. 예수님이 산상수. <coughs> 아이고, 사람들이 많이 와서 보죠?
이, 네,
응. 오빠들 어디 있어? 오빠들? 오빠 언니들? 어, 오빠 언니들 많이 왔는데 여기.
아니,
양하고.
네, 아니요,
응. 오빠들 여기 있네. 오빠들 여기 양하고 같이 와서 보네요. 네.
네, 네,
네. 양하고 같이 와서 보네요. 또 새 어디 있어요?
네.
해, 새, 새. 어, 거기도 있네. 여기도 있잖아. 여기도 있고, 베이비새, 베이비새. 베이비새 여기 있네. 베이비새. 해 어디 있어요? 해. 해. 여기 새들 여기 날아가네. 예, 베이비새, 해, 새들 날아가네. 또 어떤 건가 보자. 아, 예수님, 예, 베이비, 여기 위에 베이비새, 베이비새.
네.
베이비새도 보이죠? 예수님이 말씀 전하시지요? 그 다음 또, 또 성전에 계시는 예수님이에요. 성전에, 교회 옛날에 계신 예수님, 어디 봐. 어, 이번에는 뭐가 있어요? 염소 있네, 염소. 코가? 음, 다쳤구나. 오늘 아야 했어. 음, 코 말랐네. 이제 코 안 나오네. 또 성전에서 어, 염소 다 어, 이제 코 안 나오네.
하나,
음, 아침에 코가 계속 흘렀거든요. 계속 할머니가 다 닦아줬죠. 아이고, 십자가의 길이 있네. 그 다음에 십자가 가시는 길이네요. 네, 예수님이 십자가에 가셨죠.
이, 비,
네, 그 다음 또 십자가에 달리신 건가?
이, 비, 이, 이, 비, 부, 이며,
그 다음은 오, 복음의 전파. 음, 이야, 사람들한테 막 다 보내는 거. 요거 사람들한테 복음을 전파하래요.
이, 비야, 비,
네, 음, 다 봐요? 이제 처음부터 볼 거예요.
이, 이,
네, 와, 전부 많다. 음, 와, 그 다음에 이제 이 책 봅시다.
이, 이,
진짜 이런 가까운 그림 있는 거. 예수님이 아빠를 도와주시는 목수 예수님.
이, 이, 아빠, 엄마,
목수의 엄마, 예, 마리아 예수, 마리아.
이, 예지,
네, 베이비 예수, Baby Jesus 태어났어.
엄마, 베이비,
어, 엄마, 엄마 베이비 보여줘 보자. 이렇게 Baby Jesus 여기 보여줘 보자.
이, 미야,
이렇게 어, 보여줘 보자.
응,
어, 곧 있으면 이제 크리스마스.
응,
요거 나 할머니는 저기에서 요거 우리 엄마, 니네 엄마.
아니, 아니, 엄마,
자, 엄마 나이 니네 엄마보다 나이 들어 보이네. 응. 엄마는 예쁘잖아, 그치?
응, 아니, 이요,
엄마 이제 곧 있으면 베이비 나오죠. 엄마 이쁜 엄마 이쁜 여기 여기 이쁜 엄마 있잖아. Baby Jesus하고 여기 여기 마리아, 예, Baby Jesus.
응, 이 아빠,
예, 그림 이 그림 예쁘죠? 음, 엄마가 알라 알라 하자. 이 엄마 <laughs> 우리 엄마. 응, 알라 알라 안돼. 여기 Baby Jesus, baby baby가 손 어떻게 하고 있어요? 이렇게 하고 있어요? 손 어떻게 하고 있어요? 손. 아그, 아이 귀여워라. 그죠? 예, Baby Jesus.
맞다,
반짝반짝 했죠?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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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반짝반짝. 예, 반짝. 예, 예수님이 예, 예, 제일 처음에 이렇게 하나님께 순종하지 않고 이렇게 가죽옷을 입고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예수님이 오신다는 것을 이렇게 나타내 준 그림이시죠. 그래서 예수님이 오셨어요. 네, 이 그림, 이 재밌는 성경 이야기 좋아요. 그래서 칠 주일, 육십 주일, 이 주일, 육십구 주일 메시아가 나타난다는 그, 어, 이야기가 다 성경에 있죠. 그 다음에 하늘에서 마리아를 통해서 예수님이 오신다고 성령님이 이야기하셨죠. 강, 아, 천사가. 그래서, 어, 먼저 온 요한, 네, 뱃속에 요한하고 예수님이 뱃속에 있으면서 서로 어, 성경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네. 행복한 엄마들이죠. 엘리사벳, 엘리사벳이고 마리아예요. 여기 엘리사벳, 마리아. 그래서 예수님이 뱃속일 거예요. 어, 엄마, <laughs> 할머니 엄마네. 할머니지, 그 엄마는. 그지? 완전 할머니다. 그래서 그의 이름을 엘리사벳에 있는 아이 이름을 요한이라고 했죠. 네. 그 다음에 예수님이 그래서 요한, 요한이 태어나고 그 다음에 예수님이 놀라운 이름 예수라 하라. 이렇게 예수님이라고 이름을 지었어요. 와, 나중에 예, 어, 어, 그렇게 됐어요. 그게 어떻게 된 거야? 그렇게 손, 손, 손을 그렇게 한 거야? <laughs> 이거, 이 엄마의 이 손이 나오는 걸 지금 얘가 만들어 보는 거예요. <laughs> 어떻게? 손 그렇게? 어. 하, 하이리 손이에요? 엄마 너무 할머니 엄마다. 이렇게 했죠? 음. 예. 시간에, 어. 음, 예수님 감사합니다 하고 기도했죠? 시간에 꼭 맞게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셨대요. 시간에 꼭 맞게. 그래서 언제 오셨냐고요? 예, 마귀, 나귀 타고 이렇게 베들레헴으로 올라가고 있는 길에 따가 쪼파리 따따따 뚜뚜뚜. 그래서 예수님이 빈 방이 없는 곳에 가서 어, 계셔서 나중에 마구간에, 네, 마구간에서 나게 됐죠. 빈 방이 없어요. 그래서 아무 방이나 주세요. 그랬더니 마구간을 주신 거예요. 네, 그래서 마구간에서 예수님이 태어나셨죠. 그랬죠. 응애 응애 했죠. 베이비, 베이비는 응애 응애 하죠. 어이구, 떨어져요, 떨어져요. 예. 그래서 이봐, 천사들이, 하이라, 천사들 이렇게 많아. 천사들 봐봐봐, 봐봐봐, 이거 이거 봐봐봐. 천사들이 예수님, 예수님 오실 때 천사들이 이렇게 많이 예수님 오십니다. 따따따 뚜뚜뚜 했어요. 그래서 목자들이 어떻게 했어요? 목자들이 이렇게 밤에 천사들이 저렇게 나와서 있는 걸 봤어요. 봤어요? 여봐, 여봐, 목자들. 와, 목자들이 예수님 오시는 것을 구경하게 됐어요. 그래서 여기 마구간에서 태어나신 예수님이 생기게 된 거예요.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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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아이고. 자, 그랬죠?
Baby, baby Jesus 오시는 거 이제 이 책을 통해서 다 봤죠? 그래서 예수님이 오셨고, 그 다음에 이제 동방박사들이 왔어요. 그래서 예수님께 경배했죠. 네, 동방에서 멀리서 와서 왕으로서 선물을 다 준비했죠. 그래서 예수님 앞에 경배해 드렸어요. 네, 옛날 왕들은 어, 왕들한, 왕이 된 분들한테는 전부 마땅한 선물들을 가지고 왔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베이비, 어, 아가였지만 왕이셨어요. 네. 끝. 이런, 지금도 어, 지난번에 엘리자베스 여왕 죽을 때 많은 사람들이, 많은 왕족들이 유럽에 일가 친척들이 와서 어, 장례식에 참석했어요. 근데 왕이 될 때는 더 많은 선물들을 가져온대요. 그래서 왕이 됐다는 의미로 선물을 줬고, 그 우리 예수님은 동방의 박사들이 와서 선물들을 했어요. 자, 이거 꺼주세요. 또 이제 노래합시다. 잠자리 그거 갖고 오세요. 이거 끄고 바이 하고.